우리 선우에 근무했던 커플 매니저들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젊은 날이죠. 구십 년대 초부터 이십 대 중반부터인가요? 그때부터 봤던 커플 매니저들에게 자주 했던 얘기가 있죠. 특히 삼십 대 초중반에 구십 년대에요. 커플 매니저 업무가 굉장히 힘들었죠. 그때는 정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소개를 하는 담당자들의 업무가 어려웠습니다. 그때 그 매니저들에게 제가 했던 얘기, 언젠가 첫째는 글로벌이 되게 하고, 두 번째는 상담 매니저 위주로 돼 있는 결혼정보회사의 어떤 구조를 소개 잘하는 매니저 위주로 바꾸고, 회원들에게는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그런 결혼정보회사가 되게 하겠다고 공언을 가끔 했는데요. 지금 이제 마침내 그 기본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선우는 한국을 중심으로 미국, 캐나다, 호주 전 세계 싱글 남녀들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게이트가 어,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어렵고 진정한 매칭 실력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걸 아마 우리 커플 매니저들만이 알 것입니다. 우리 고객들은 뭐 광고 많이 하고 인테리어 화려하게 해서 회원을 잘 받는 그런 이제 그 방식에 접수 익숙해져 있으니까요. 이십여 년 전에 했던 그 방식, 한국 결혼정보회사가 하고 있는 그 방식을 어, 완전히 혁신했습니다. 그래서 커플 매니저들이 모두 재택에서 근무할 수 있는 기반 만들었고요. 그리고 결혼정보회사의 가장 안 좋은 구조, 상담 매니저들이 매출 인센티브는 많이 받지만 소개 매니저들은 상대적으로 대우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개 담당 매니저들이 자주 체인지가 되는 그런 어, 악순환의 문제를 나름대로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회원들에게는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는 그런 서비스의 토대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선우는 정말로 소개가 잘하는 커플 매니저들이 필요해졌습니다. 자, 지난날에 시스템이나 체계가 뒷받침되지 않아서 아쉽게 선우를 떠난 매니저들을 기억합니다. 여러분들을 다시 모시고 싶습니다. 이제 재택근무를 하면서 오랫동안 보람을 느끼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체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선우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